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찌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님의 품으로 불러주시고 또 저희들 마음에 결단하며 또 여러 가지 마음에 어려운 일 있지만 주님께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또 주님의 말씀 가운데 새 힘을 얻을 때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연약하지만 저희들 부족하지만 때로는 두려움이 몰려오지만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손을 붙잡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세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어, 민수기 삼십육 장을 마지막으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의 말씀이 이제 마쳐지게 됩니다. 마지막 장에는 므낫세 지파가 모세에게 나와 땅의 분배에 관해서 물어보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나님의 의견을 구하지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요셉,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십삼 절밖에 되지 않는 구절이지만 짧은 구절 안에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삶이 어떤 삶인지 우리에게 명령으로 알려주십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아멘. 어, 이스라엘 지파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하게 될 것이고 인구수에 비례해서 땅의 크기를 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예외적인 상황이 생긴 것이죠. 민수기 이십칠 장에 보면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었는데 그 기업을 물을 자가 없었기에 슬로브핫의 딸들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모세에게 찾아와서 자신들에게 그 기업을 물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이때는 오늘 읽은 본문과는 다르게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이십칠 장에서는 모든 회중 앞에서 자신의 사연을 이렇게 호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은 그때와는 다르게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이 나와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령 대 수령이 이렇게 대화를 나눕니다. 그러니까 이십칠 장에는 보면은 그 다섯 명의 딸들이 온 회중 앞에 호소를 하는 것은 그만큼 절박하는 절박했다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몇 명의 사람이 이스라엘 온 회중을 불러서 자신의 억울함에 대해서 말한다는 것이 매번 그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절차상의 문제를 만약 누군가가 제기한다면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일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롭게 진행되었고 이스라엘은 아들이 없이 죽은 기업에 대해 다음과 같은 이제 법이 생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아들이 없으면 딸에게 기업을 물려주고요. 딸도 없으면 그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고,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아버지의 형제에게 주고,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가장 가까운 순서대로 물을 수 있도록 그 순서를 이제 정해 주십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경제적인 개념도 있지만 가문에 관한 것도 있고요, 책임에 관한 것도 있습니다. 이 기업을 무르는 행위를 이제 고엘 제도라고도 하는데요. 이 내용이 룻기에도 나옵니다. 룻이 이제 보아스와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그 기업을 물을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라면 보아스가 그 기업을 물을 것이 아니라 더 가까운 친족이 기업을 물려받아야 하는데, 그 친족은 그 기업 물을 권리를 보아스에게 줍니다. 왜냐하면 땅도 땅이지만 그 기업을 물려받으면 누구도 책임져야 되냐면 룻도 책임져야 되기 때문이죠. 룻기 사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보아스가 이르되 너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어, 그렇게 말하니까 그 친척은 보아스에게 말합니다. 내가 물을 것을 너가 물러라, 이렇게 말하죠. 그렇게 보아스는 그 기업을 어, 이어갑니다. 룻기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렇게 유다 지파 보아스의 가문을 통해서 다윗이 나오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기업 물을 자가 되시고 우리의 이름이 그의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된 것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보아스의 아버지가 살몬이라는 유다 지파 족속인데 보아스의 어머니는 라합이라고 하는 여리고성의 이방 여인이었고요. 보아스의 아내는 룻이라는 모압 지방의 여성이었습니다. 또 재미있는 것은 룻기의 배경이 사사들이 통치하던 때임을 고려하면 민수기 삼십육 장과 룻기 사이의 시간적인 간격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요셉 지파의 말이 옳다고 말씀하시면서 각 지파의 기업은 그 지파 안에서 물려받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만약 다른 지파 사람에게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 기업이 므낫세 지파의 것이 아니라 다른 지파에 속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을 가도록 이렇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기 자신의 생각이나 뜻이나 그 자유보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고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기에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이제 남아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기업, 비록 제비를 뽑아서 받은 기업이기는 하지만 그 기업은 그들에게 매우 중요하였습니다. 그 기업이라는 말 안에는 땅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그 누구도 그 땅을 소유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른 지파에게 양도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업 안에는 땅이라는 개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 안에 사람이 있습니다. 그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기업 안에 있는 사람들을 책임을 지고 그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게 한다는 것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슬로브핫의 딸들과 또 오늘 본문에 나온 요셉 지파의 부탁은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기업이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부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부탁을 들어주셔서 그들의 기업이 끊어지지 않게 하셨고요. 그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업이 되셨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고백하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셨고요. 그 기업을 물으시되 영원토록 이어가도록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 앞에 나아가 감사하며 그 영원한 기업의 상속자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염치불구하고 기업을 얻기를 소망했고, 요셉 지파는 자신의 기업이 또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 이어져 가기를 소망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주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 기업이 되어 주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를 속량하시고 저 하늘의 기업 물을 자로 삼아 주셔서 하늘의 소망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기업이 소중함을 알게 하시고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오늘은 특별히 아이타스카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지기 이전부터 주님 아이타스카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주님, 이곳에 우리 교회를 보내신 그 사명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이 땅을 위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소서. 이곳에 생명의 샘이 흐르게 하시고 주님의 기업이 이 땅에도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또 기도합니다. 여름 학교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영유아부에서부터 또 유스 그룹에 이르기까지 또 교회 아이들 주님께서 지키시고 그들이 주님을 더 알아가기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어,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권옥자 집사님, 또 마이클 오의 생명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십시오. 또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분 계십니다. 또 검사를 받으시는 분 계십니다. 치료를 받는 분 계시고 또 회복 중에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주님 함께 하시고 또 눈물 흘리시며 함께 아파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위로받고 또 새 힘 얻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저희들 위하여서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저 하늘의 기업을 물어주셔서 그 기업을 속량할 자, 기업을 아버지 이어갈 자로 저희들 불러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하여서 요셉의 지파가 하나님 아버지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지 아니하고 요셉 지파에게 아버지 항상 있었 것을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명령하여 주셨음을 저희들 바라봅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그 하늘의 영원하신 기업이 저희들에게서 아버지 떠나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저희들에게 있음을 저희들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이 영원한 기업 저희들 소중하게 여기고 오늘 기업의 상속자로서 아버지 기업을 물려받은 자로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주어주십시오. 하나님, 세상에 여러 가지 아버지 유혹되는 일이 많이 있고 또 세상에 여러 가지 가치가 하나님 저희들을 아버지 부르지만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아버지 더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고 얼마나 귀한 일임을 아버지 기억할 때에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저희들의 머리에 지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의 손 붙잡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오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세워진 아이타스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이 교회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서 아버지 주님의 기업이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아이타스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저희들 기도하게 하시고 아이타스카 땅에 살고 있는 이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아버지 이 작은 저희들 아버지 이 일을 위해 통해 아버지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Hanmee 장로교회 아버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시고 아버지 필요한 모든 것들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름학교가 또 시작됩니다. 아버지 봉사하고 수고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또 학부모님들 위해 함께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여름학교를 통하여서 아버지 아이들이 정말 무럭무럭 자라고 그들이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미교회에 또 보내주신 귀한 어린 자녀들이 있습니다. 교육부서의 아이들 아버지 주님과 아버지 동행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그들을 통하여 그들의 가정이 또 그들의 있는 모든 아버지 아이들 또 사람들이 아버지 주님의 복을 받고 주님의 크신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에 아프신 분들 있습니다. 권옥자 집사님, 하나님 외롭지 않게 하시고 그 아픔 가운데서 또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그의 아픔 가운데 함께 눈물 흘리고 계심을 아버지 기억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권옥자 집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마이클 오 하나님 아버지 암이 또 전이된 상황 가운데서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저 천국 바라보며 저 하늘의 영원한 소망 바라보며 하나님 주님께서 치료해 주실 것을 아버지 믿고 나아가는 아버지 마이클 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어머니 조선자 아버지 권사님에게도 아버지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또 치료를 아버지 기다리는 이들 있습니까? 또 진료 아버지 결과를 기다리는 이들 있습니까? 아버지 두려움 가운데 아버지 떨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의 이름 부르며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모든 어려, 아버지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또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민수기 삼십육 장의 마지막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신 기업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하신 주님, 아버지, 저희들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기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물려주신 이 기업이 얼마나 소중한지 저희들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기업을 상속받은 자로 살아갈 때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명령대로 기도하며 또 기뻐하며 또 감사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